사, 구 점, 고들이 오 점, 육, 칠, 팔, 구.
얼만데?
구 점, 너는 십팔 점. 육, 칠, 팔, 구. 구 점. 이거 흔들었으니까 십팔 점, 자네는 십팔 점, 삼십육 점. 왜 그래? 삼천사백 원.
다 삼천사백 원이야?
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. 삼천팔백 원.
삼천팔백 원?
쓰리고, 응. 너는, 너는 삼천팔백 원에 육천육백 원, 칠천육백 원.
칠천육백 원.
나 칠천육백 원?
예. 자, 십오 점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.
화상이 싸나가지고 씨.
이십오 점이 쓰리고면은 이십오.
뭘 또 이렇게 저기를 해.
이십오, 응, 이십오 점이 쓰리고면은 오천 원씩이요?
이십오 점? 오천 원에 만 원씩이지.
어, 오천 원에, 오천 원에 쓰리고, 어, 맞아.
씨, 광박 있으니까.
양방이니까.
만 원씩이야?
만 원. 응. 뭐 내가 저 사람이 아까 계속 가져간다고 히히 낙낙 하더라고. 왜?
찍어놓기는 지, 지가 지가 퍼질러 싸놔갖고 이 새끼.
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. 그거밖에 안 돼?
이천육백 원?
응.